네, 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제가 정말 잘 쓰고 있는 갤럭시 핏 투 거의 일 년 동안 사용했습니다. 일 년 사용기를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갤럭시 핏 원 전작과 비교해서는 액정 사이즈도 조금 더 커졌고 그에, 그것보다 기기 본체 사이즈가 훨씬 더 커지긴 했습니다. 훨씬 더 커졌는데 예전에 쓰던 갤럭시 핏 원이랑 지금 투를 크기 비교를 한번 좀 해보고 있습니다. 보시면 본체 사이즈부터 차이가 많이 나죠. 길이도 한 삼, 사 밀리미터, 사, 오 밀리미터 정도는 더 길어졌고요. 폭은 뭐, 폭도 한 일, 이 밀리미터는 더 넓어졌습니다. 그리고 액정 크기도 보시면 갤럭시 핏 원은 요 정도, 요 정도를 차지하고 있고요. 갤럭시 핏 투는 뭐 요 정도. 화면도 어, 무게는 둘이 거의 비슷하고요. 무게는 거의 비슷하고 크기와 액정이 커졌고 그거, 그에 따라서 배터리 성능이 정말 대폭 향상됐습니다. 거의 한 세 배, 두 배, 세 배, 세 배 정도, 오 일 정도 갖고 한 십오 일 정도 가니까요. 배터리 성능이 한 십오 일 정도 향상됐습니다. 그리고 갤럭시 핏 원은 한 일 년까지는 제가 쓰지를 못했고 한 반년, 육 개월, 칠, 팔 개월 정도 쓰고 나서 어느 날 갑자기 죽어버렸어요. 이유는 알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마침 그때 정말 신기하게도 갤럭시 핏 투가 출시가 되셔서 바로 사서 지금 거의 작년 구월에 샀는데요. 지금까지 약 거의 한 일 년 가까이 아주 아주 대만족하면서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. 네, 그에 따라서 배터리 시간도 대폭 향상됐습니다. 기존 갤럭시 핏 원은 한 사 일, 오 일 정도 배터리가 갔었는데요. 얘는 한 이 주 정도 갑니다. 물론 과거에 샤오미 미밴드는 한 한 달씩도 갔었는데 요즘 나오는 샤오미 미밴드들은 한 이 주 정도, 보름 정도 가는 것 같고요. 갤럭시 핏 투도 그 정도의 배터리 시간을 보여줍니다. 그 외에 나머지 기능들은 거의 동일합니다. 이전과 거의 동일한데 갤럭시 핏 원 때랑 달라진 부분이 한 가지가 또 있습니다. 보시면 충전 방식입니다. 예전 갤럭시 핏 원은 어, 무선 충전 단자 방식이어서 자석으로 약하긴 했지만 자석으로 붙여서 이렇게 충전하는, 거치해서 충전하는 방식이었고 케이블 길이도 굉장히 길었습니다. 근데 지금은 케이블 길이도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굉장히 짧아졌고요. 그래서 충전할 때 좀 불편합니다. 지금 이렇게 딱 딸깍 꽂아서 충전을 하고 이렇게 충전이 다 되면 딸깍 빼는 이런 형태인데, 뭐 배터리 이 사용 시간이 길어져서 충전에 대한 불편은 오히려 예전보다는 줄은 것 같습니다. 그 외 나머지 기능들은 갤럭시 핏 원이랑 거의 동일합니다. 반응 속도는 여전히 빠릿빠릿하고요.
달력, 그 다음에 이 music control, music control 기능이 추가가 됐습니다. 이거는 펌웨어 업데이트 하면서 들어갔고요. 그 다음에 수면, 뭐 이런 것들 다 동일하고 워치 페이스가 예전에 비해서 많이 늘어났습니다. 그래도 뭐 샤오미 미밴드에서 지원하는 것처럼 굉장히 다양한 형태의 watch face가, face가 있는 건 아니고요. 뭐 이런 정도. 그래도 예전에는 배터리 시간 볼 수 있는 것도 잘 없었는데, 어, 이렇게 다양하게 제가 제일 많이 쓰고 있는 정보를 만 넣어서, 사실 애플워치의 complicate 이런 것처럼 골라서 넣, 넣을 수 있으면 좋겠는데 그런 기능은 아직까지는 없습니다. 그냥 기존에 프리셋 되어 있는 형태를 계속 써야 되고요. 시간, 요일, 날짜, 배터리, 그 다음에 뭐 걸음수, 어, 심박, 그 다음에 온도, 현재 기온, 요 정도 나와 있는 걸로 뭐 충분한 정보가 된다고 생각해서 이런 형태를 계속 쓰고 있습니다. 네, 간단한 갤럭시 핏 투의 일 년 동안 사용 영상은 요 정도고요. 아, 그리고 액정의 스크래치가 뭐 일 년 정도 썼는데 화면상에 잘 안 보이는데 실제로도 뭐 요 위에 하나 정도, 네, 요 위에 하나 정도 있고 뭐 잘 안 보입니다. 튼튼하게 잘 쓰고 있고, 한 가지 조금 불편했던 거는 갤럭시 핏 원에 비해서 이 몸체가 조금 뚱뚱하게 커지다 보니까 좀 길어졌어요. 길어지다 보니까 어, 옷을 입어서 이렇게 차고 다닐 때 걸리는 부분들이 좀 더 많아지긴 했는데 배터리 시간이 아주 비약적으로 늘어났다는 거에서 저는 대만족하면서 잘 쓰고 있습니다. 네, 일 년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이 갤럭시 핏의 좀 더 세부적인 기능과 그 다음에 이 화면 메뉴 구성 같은 것들은 갤럭시 핏 원과 거의 동일하니까 그 영상 링크에 걸어두도록 하겠습니다. 그 영상도 다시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기대하는 거는 올해 아직까지 뭐 소문은 없지만 갤럭시 핏 쓰리가 나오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갤럭시 핏 쓰리가 최근에 나온 샤오미 밴, Miband6처럼 이 bezel-less full 액정 형태로 나와주면은 저는 꼭 다시 사서 사용을 해볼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영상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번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